자, 이번 시간엔 저희가 Node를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Node.js 해주고요. 다운로드 들어가지고 제가 이 녀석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LTS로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 안정화된 버전으로 우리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실행을 해주고요. 됩니다. Next 해주고 accept 해주고요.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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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자, 그리고 install까지 눌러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설치가 완료될 겁니다. 자, 설치가 완료된 상태에서 finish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제가 Visual Studio Code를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켜고 여기에 터미널 켜보도록 할게요. 터미널 킨 상태에서 npm -v 찍어보고, Node -v인데, 자, node -v 18.14.0 하고, 자, npm도 9.3.1, 그리고 npx -v 해서 npx도 9.3.1 설치되어 있는 걸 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새로운 폴더를 하나 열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내가 여기다가 새로 만들어주고 문서에다가 새로 만들게요. 자, 문서에다가 새로 만들기 node example 그래서 폴더 선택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자, 확장 하나만 추가하겠습니다. 확장에 React라고 치면은 ES 플러스 React Redux React Native snippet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install 해주고요. 그리고 import cost라고 있습니다. 자, import cost. 자, 저는 아까 전에 제가 녹화를 잘못해서 설치를 해 있는데 이 녀석도 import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install 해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터미널 열어주고, 자, 터미널 열어주고, 여기에서 npx react create react 다시 app 이렇게 하면은, 자, 그리고 react example이라고, 자, react example이라고 이름 짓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npx로 이제 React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생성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이제 그 프로젝트 이름은 React example이라고 생성될 겁니다. 자, 이렇게만 하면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이제 프로젝트가 import 될 거예요. 생성이 될 겁니다. 저는 TypeScript를 쓸 거기 때문에 여기 다시 다시 해주고요. Template, 그 다음에 TypeScript 이렇게 해서 엔터 쳐주면은, 자, 설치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설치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이제 아무것도 안 뜨고 바로 넘어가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Y나 N, YN 해가지고 뭐 눌러라고 할 겁니다. 그럼 Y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설치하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이렇게 이제 중간에 이제 뭐 에러가 뜰 건데 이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Git을 설치하신 분은 이게 뜨지 않을 거고요. Git을 설치 안 하신 분들은 이게 뜨게 될 겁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보면은 이제 설명이 나오고요. 이제 React example 자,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cd react example로 넘어가서 npm run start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실행이 되고 이렇게 화면이 뜬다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되는 겁니다. 자, 저희가 React snippet 설치를 했죠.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new file 해서 example.tsx 눌러줘서 이게 rfc 해주면은 이렇게 우리 자동 완성하는 거 해줄 수가 있습니다. Snippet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컨트롤 터미널에서 컨트롤 C 눌리면 작업을 끝내줍니다. 자, 작업 끝내기 하고 cd 점점 슬래시로 뒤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제가 이번에는 backend framework인 Nest.js 환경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돌아가서 여기서 Nest.js 쳐주고 네, 하겠습니다. 들어오면은 여기 document 들어옵니다. Document 들어오면 여기 introduction 해가지고 나오는데 여기에 npm i global nest.js cli 이거를 여기다가 npm install -g @nestjs/cli 이렇게 해주면은 자, CLI가 설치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완료되면은 여기에 제가 이제 nest create 해서 nest 다시 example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아이고. 자, 아, new네요. create가 아니고. 자, nest new nest 다시 example 해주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which package manager would you heart to use 적혀있네요. npm으로 npm yarn pnpm 선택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npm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설치가 진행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React 같은 경우는 이제 frontend 이제 프로젝트고요. Nest 같은 경우는 이제 backend 이제 프로젝트입니다. 자, 저는 이제 좀 간단하게 빨리빨리 만들기 위해서 이제 Nest를 좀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 이제 Java로 이제 Spring boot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Spring Boot도 제가 추가로 강의를 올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살짝 말씀드리면은 프로그램을 처음 배우신 분들한테는 저는 이제 Java를 추천합니다. 이제 Java로 개발을 하기를 이제 하는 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Java로 이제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 기법이라든가 이제 객체에 대한 개념들 이런 것들 좀 짚고 오면은 TypeScript 사용해서 할 적에는 조금 더 쉽고 간편하게 이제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됐는데 여기 또 빨간 게 뜨죠. 이건 제가 Git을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뜨는 겁니다. 이것도 무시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고 cd nest 다시 example 들어가서 npm run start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실행이 되면은 여기서 다시 localhost 3000번 새로 고침 해주면은 hello world가 찍힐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되고 실행까지 테스트 해본 겁니다. 그럼 Node 관련된 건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Express를 쓰지 않습니다. Express 쓰지 않고 Nest를 쓸 거기 때문에 Express에 대한 거는 이제 다른 분들에 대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Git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